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켈슨 크리스마스 럭셔리 웨이퍼 선물 세트는 다양한 맛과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크리스마스 선물에 적합합니다. 바삭한 식감과 풍미가 일품이며 가성비가 뛰어나 친구나 가족에게 기분 좋은 선물이 될 것입니다. 4위입니다. 코스키 크리스마스 패션 양말 세트는 cute한 디자인과 따뜻한 소재로 연말 선물의 안성맞춤입니다. 실용적이고 귀여운 패턴 덕분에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며 포장도 세심하게 되어 있어 바로 선물하기 좋습니다. 3위입니다. 켈슨 크리스마스 럭셔리 웨이퍼 선물 세트는 예쁜 패키지와 맛있는 초코, 바닐라 웨이퍼가 담겨 있어 크리스마스 선물로 최적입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 고급스런 포장이 매력적이며 누구나 좋아할 간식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돋우는 슬림 티슈 6P 경량과 예쁜 디자인으로 선물하기 좋습니다. 환경을 고려한 재사용 가능성과 위생적인 뚜껑이 특징입니다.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갖춘 제품이에요. 1위입니다. 켈슨 크리스마스 럭셔리 웨이퍼 선물 세트는 귀여운 디자인과 다양한 맛으로 크리스마스 선물의 안성맞춤입니다. 가성비 좋고 맛도 뛰어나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